비 오는 날 신발 안 젖는 비법 공개. 실리콘 방수 신발 커버. 실리콘 방수 신발 커버는 비 오는 날씨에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방수 기능과 미끄럼 방지 효과에 만족하고 계십니다. 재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경제적이고 환경에도 좋죠. 디자인이 심플해서 어떤 신발과도 잘 어울리고 착용감도 편안하다고 하니 실내외 모두 활용하기 좋습니다. 특히 장마철의 필수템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좋은 상품을 찾고 계신다면 이 커버를 꼭 고려해보세요. 이번에 사용해본 방수 실리콘 신발 커버는 정말 기대 이상이었어요. 배송도 빠르고 제품의 퀄리티가 뛰어나네요. 신축성이 아주 좋고 착용감도 편안해서 야외 활동할 때 걱정 없이 신을 수 있습니다. 비 오는 날에도 신발이 젖지 않아 안심이 되고 진흙이나 물튀김으로부터 완벽하게 보호해주네요. 가볍고 재사용 가능하니 캠핑이나 하이킹 시에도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. 이젠 갑작스러운 비에도 걱정 없겠어요. 적극 추천합니다. 신발 방수 커버를 사용해보니 정말 유용하더라고요. 비 오는 날에 신발을 보호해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고무 장화 커버가 실리콘 재질이라 착용감이 좋고 물이 스며들지 않아 안심하고 외출할 수 있었어요. 다만 몇 발자국 걸으니 내구성에 대한 걱정이 살짝 들긴 했지만 그 외에는 빠른 배송과 좋은 품질 덕분에 만족스러웠습니다. 비 오는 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려요.